통해서 생방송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이 환한 표정, 마라톤을 사랑하시는 이 애정이 그대로 화면으로 시청자 여러분께 전달이 되고 있는데요.
자, 이번에는 대회 슬로건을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달리자를 외치면 여러분들 오른손을 역시 불끈 치시면서 나답게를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장면은 내일 아침 중앙일보에 실릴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힘차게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달리자!
나답게!
달리자!
나답게!
한 번 더 달리자!
나답게!
네, 여러분들의 멋진 레이스 기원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출발 다 준비가 됐죠? 네, 그럼 힘차게 카운트다운 외치고 나서 스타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 선수가 많기 때문에 영어로 카운트다운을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5를 외치면 여러분 역시 5를 외쳐주시고요. 제가 4를 외치면 여러분 역시 4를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I say 5, you say 5. I okay! 오케이! 가겠습니다. 2019 JTBC 서울 마라톤 대회 카운트다운 다 같이 Everybody 5,
5, 4, 3, 2, 1.
4, 3, 2, 1 스타트!
네, 여러분의 레이스를 응원하는 축포와 함께 2019 JTBC 서울 마라톤 마스터즈 여러분들이 출발을 하고 계십니다.
자, 여러분들, 네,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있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뛰고 계십니다. 네.
여러분들 출발하시면서 오른손을 흔드시면서 힘차게 스타트를 끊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10,000분이 넘는 우리 마스터즈 선수분들이 함께하고 있는 2019 JTBC 서울 마라톤 대회 힘차게 스타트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우리 수사마 파이팅! 한강 마라톤 클럽 파이팅! 건국 에이스 파이팅! 나마클 파이팅! 인천고등학교 파이팅! 자, 휴먼 레이스 그리고 송파, 분당, 홍사마, 인천 파이팅!
분당에서도 오셨고요.
네.
공주 육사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자, 네.
마라톤 114. 네.
정말 전국 각지에서 오신 선수분들, 네, 환영의 말씀을 드리겠고요.
네. 상암에서도 오셨네요.
상암클럽,
오늘 좋은 기록 내시길 응원하겠습니다.
네, 경희마라톤 파이팅!
네. 일산 호수 마라톤 클럽 화이팅입니다. 네. 구리 마라톤, 계룡 한마음, 동작.
자,
네. 창녕 백회.
그리고 모든 페이스 메이커 여러분 고맙습니다. 화이팅!
순천향대학교 병원에서도 오셨고요. 네, 안산 호수, 네, 화이팅입니다. 네, 저희가 뭐 일일이 다 호명을 해드리진 않습니다만 저희의 마음은 모든 분들께 한 분 한 분께 전달해서 응원의 기운 받으셔서 오늘 좋은 기록 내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모두 안전한 레이스 되시고요.
네, 원주에서도 오셨고요. 네.
네, 화이팅! 화이팅!
네, 화이팅입니다.
자, 시간 되시는 분들은 우리 내외 귀빈 여러분들과 하이파이브를 하셔도 되겠습니다.
네, 화이팅입니다. 오늘 보라매에서 오셨나요?
자, 하남시 헐레벌떡 화이팅!
네, 핑크 조끼가 아주 멋집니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과천클럽 화이팅! 수지마라톤 화이팅! 빛고을 화이팅!
자, SK ENC에서도 오셨고요.
자, 나이키 화이팅!
월곡, 수지, 용인 마라톤 클럽 화이팅입니다. 성북 달려도 보이고요. 김포도 보이고요. 영천에서도 오셨습니다. 시흥시에서도 오셨고 서울시 바르게 살자 클럽에서도 오셨네요.
자, 우리 선수분들 오늘 여러분들의 무사 완주를 기원해 보겠습니다.
네.
홍삼아 화이팅! 강북클럽 화이팅!
자, 4시간 페이스메이커 순위짱.
해피러닝 화이팅!
네, 화이팅입니다. 자, 이렇게 시작을 하시는 여러분의 표정만 봐도 얼마나 마라톤을 사랑하시는지, 얼마나 즐기시는지를 느낄 수가 있다는 거, 그 길을 제가 가는 것 같네요.
네.
오늘 시작이 좋습니다. 네, 이건 마라톤 동호회에서도 오셨고요. 군산 마라톤 클럽
자, 저쪽에 인천고등학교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올 시즌 마지막 메이저 대회 2019 JTBC 서울 마라톤 대회 마스터즈 분들의 스타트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네. YNRA 크루인가요? 제가 맞게 읽었나요? 화이팅입니다. 와, 정말 이렇게 대한민국의 마라톤을 사랑하시는 분들이 많으셨군요.
네, 하늘과 노을 파이팅! 불돌아 파이팅! 마라톤 114 세느강 마라톤 그리고 D그룹 6268번 화이팅! 동작 마라톤 화이팅! 서초 마라톤 화이팅! 네, 정말 많은 분들께서 힘차게 아침을 열고 있습니다.
지금 참가해주신 분들 중에서는 뭐 가족 단위로 오신 분들도 계시고요. 동호회 단위, 또 친구 여러분 함께 오신 분들도 계시고, 또 연인들이 함께 손잡고 달리는 분들도 계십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정말 보기가 좋네요.
네, 저희 안산 달림이 화이팅! 정말 전국 각지에서 우리 마스터즈 분들이 참가를 하고 있고요.
네. 네. 런비인가요? 한국열차 화이팅입니다.
런비 은박지 화이팅!
네, 전주 러너스 보입니다. 화이팅입니다.
야, 저분들은 새벽차 타고 올라왔습니다.
와.
전주 마라톤 클럽 BRC 화이팅!
지금
화이팅! 왕송 호수클럽 화이팅! 경의선 클럽 화이팅! 달리는 물개들 화이팅!
네, D그룹의 8558번님 화이팅입니다.
자, 페이스메이커 정미영 화이팅!
네.
1802번 화이팅!
네, 6944번 끝까지 힘내서 완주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네, JTBC 서울마라톤 대회
네, 7815번 그리고 7400 몇 번이신가요? 어쨌든 화이팅입니다.
8296번 화이팅!
네, 경상 힐링 손잡고 아주 다정하게 달리고 계시는데요.
꿀감은 이부자리 화이팅!
네, 몸 조심하셔서 잘 좋은 기록으로 완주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네, 강동 마라톤 클럽인가요? 화이팅입니다. 네.
자, 정채봉 우리 금융그룹 본부장께서도 이제 야, 마라톤 직접 뛰시네요. 네.
패딩을 입고 계실 때는 참가를 직접 하시는 줄은 몰랐습니다.
네.
그런데 네, 무대 뒤에서 준비를 하시고
자, 우리 정채봉 본부장님 화이팅! 자, 안산시 네, 화이팅!
네, 안산시 약사회 화이팅입니다.